Hey man, 들어와 들어와. 분석은 듣고 가야지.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. 오늘의 느바 경기 랩으로 씹으려 본다.
마이애미 대 보스턴. 마이애미 동부 일 위 한 번 시드. 원정 elimination 상황에서 기사회생했다. 지미 버틀러가 플레이오프 에이스로서 엄청난 경기력을 선보이며 사십칠 득점, 구 리바운드 팔 어시스트 사 스틸로 맹활약하면서 엄청난 활약을 보였다. 여기에 카일 라우리와 맥스 스트러스의 세 점슛까지 터지면서 힘든 보스턴 원정을 꺾고 칠 차전으로 승부를 이끌었다. 세 점슛이 잘 터졌고 지미 버틀러가 에이스로서 엄청난 역할을 한 덕에 이길 수 있었다. 보스턴 동부 이 위 두 번 시드. 시리즈를 끝낼 수 있었던 경기를 놓치고 말았다. 제이슨 테이텀이 삼십 득점을 올렸으나 실책이 일곱 개나 나오면서 좋지 않았다. 데릭 화이트가 이십이 득점 삼 리바운드 오 어시스트 삼 스틸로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가장 활약이 좋은 경기를 했지만 팀 패배로 빛이 발했다. 에이스 대결에서 테이텀이 버틀러에 비해 기복이 있는 점이 아쉬운 대목. 팀으로서는 보스턴이 강하지만 에이스 대결을 지고 있다는 평가가 적지 않다. 코멘트. 지난 경기에서 버틀러가 대단했지만 버틀러가 또 터질지는 의문이다. 버틀러 자체가 이번 시리즈에서 대단한 활약을 보이고는 있으나 기복이 생각보다는 심한 편이어서 지난 경기처럼 터질지는 의문이다. 반대로 보스턴은 실책은 많으나 재능 자체가 마이애미보다 더 많은 편. 버틀러가 정말 엄청난 활약을 하고는 있지만 결국 재능에서 앞서는 보스턴이 이 경기를 가져갈 것으로 보인다. 보스턴이 마이너스 이 점 오 점의 핸디캡을 받아 핸디캡도 사나 핸디캡 승리까지 같이 가져간다 보고 언오버 기준점이 백구십육 점 오 점으로 낮아도 너무 낮다. 칠 차전이라 체력적으로 지칠 확률이 있기는 해도 이 기준점은 낮아도 너무 낮은 편이라 오버부터 봐야 한다. 추천 배팅. 승패 보스턴 승. 핸디 마이너스 이 점 오 보스턴 승. 언오버 백구십육 점 오 오버.
분석은 내가 한다. 배팅에 대한 책임은 니네가 져라.